김현빈의 왼쪽으로 이동, 강전구 다시 한번 슈팅!
아, 지금 맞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김재순 오른쪽으로 이동, 그대로 슈팅 득점. 강전구 왼쪽에 정의경, 정의경 돌파, 그대로 사십오 도 각도 돌파 슈팅! 아, 확실하게 이번에는 본인이 직접 해결사로 나섰던 정의경. 중앙으로 이동 김락찬, 다시 측면. 자, 오랜만에 윙플레이 원승현이 떴고 득점으로 갑니다. 김현빈 돌면서 슈팅! 오늘 경기 첫 득점 김현빈. 뒤쪽에 강전구의 슈팅은 블록에 걸려요.
됐어요.
김지훈의 리바운드. 원승현 반대편에 김락찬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승현의 직접 해결!
야, 막았어요.
하지만 해결하지 못하고 김신학이 가슴에 때립니다. 김신학의 선방. 하지만 다시 집어들었고 김현빈의 중앙으로 이동.
잡았어요.
안쪽 찔러주면서 슈팅!
어, 막았어요.
안재필! 또 하나의 선방.
아, 실책이에요.
가로채기. 정의경이 편안하게 one hand catch로 가로채기 일 대일 만들고 슈팅!
어, 막았어요.
뒤쪽에 김진호 빠르게 돌파 슈팅!
어, 막았어요.
오늘은 안재필 선수가 그분이 오셨군요. 왼쪽에 김락찬 가로채기!
스틸이에요.
김현빈이 여유있게 가로채기 한 이후에 일 대일 득점! 김락찬 이어받고 뒤로 내줍니다. 김지훈 던져야죠. 슈팅! 득점! 어려운 상황에 패시브 사인이 올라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지훈이 마무리. 자, 지금 두산의 수비가 만만치 않죠. 안쪽 찔러주고!
어, 막았어요.
아, 지금은 김태용이 라인 체크 잘하고 슈팅 던졌는데 신동엽!
어, 막았어요.
안재필의 선방 패시브. 김락찬의 슈팅! 중앙으로 이동. 뒤쪽에 김현빈의 돌파 슈팅! 아, 지금은 안재필의 정면이었는데 몸에 맞고 굴절되며 득점으로 연결. 둘 다 레프트백 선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의경 호핑, 안재필 선방.
막았어요.
안재필은 손 모양으로 내공이다. 김락찬이 중앙에서 신재섭에게 안쪽 찔러주고 슈팅!
연결됐어요.
김태용의 피버 플레이. 다시 오른쪽에 김지훈. 자, 페이크 동작 이후에 밀고 들어가고 슈팅!
어, 들어갔어요.
맞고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뒤쪽에 신재섭 찔러주고 중앙에 열립니다.
열렸어요.
지금은 멋진 언더슈팅으로 득점 성공. 김태웅. 정의경 오른쪽으로 이동. 자, 윙까지 배달. 그리고 김도원의 슈팅마저 터집니다. 앞쪽에 박세영. 자, 반대편에 김락찬이 있으면 본인이 직접 해결!
어, 막았어요.
정우영의 슈퍼 세이브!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는 완벽한 선방이 터져나옵니다. 경기 이렇게 마무리 이십사 대 이십이. 오늘 두산이 상무에게 두 골차 승리를 가져갑니다.